네, 자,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시고 New Composition을 하나 해서, 자, 얘는 이제 컴프 그대로 하시고, 화면은 색깔도 뭐 아까 파란색 그대로 할게요. 네, 자, 일단 약간만 어둡게 할까요? 자, 그대로 15초 그대로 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화면 아까 우리가 해놓은 대로 그대로 이쪽에 자, 화면이 바뀌는데, 일단 우선 아직은 지금 아무것도 지금 한 게 없, 3D 화면을 만든 게 없으니까, 자, 하나를 글자를 하나 쓸게요, 저희가. 그래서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자, 지금 이게 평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직 이건 3D가 아니니까. 자, 글자를 하나 T자로 글로, 자, 여기다 클릭하고, 자, 쓸까요? After Effect 뭐 이렇게 쓸까요? After Effect. 자, After Effect라고 글자를 하나 입력을 해주시고, 뭐 글자 크기는 좀 적당하게 좀 크게 할까요? 화면이 좀 꽉 보여야 되니까. 네, 됐죠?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에펙 맞나? 스펠링? 아니 뭐 써. <laughs> 자, 맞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셨고, 자, 그 다음에 네, 요렇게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저 지금 그 뭡니까? 이거 스트로크를 좀 살짝 넣을까요? 이게 왜냐면 지금 노란색으로 돼가지고 별로 잘 안 보이네. 검정색 테두리 주면 되지 뭐 이렇게. 그래서 테두리 하나 주시고, 네, 자, 테두리의 두께는 여기서 밑에서 조절하는 거죠. 한 2 정도 줄까요? 2. 네, 뭐 됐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글자 뭐 간단하게 저희가 뭐 색깔은 뭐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저는 노란색으로 해서 검정색 테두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된 거를, 우선 잠깐만, 요거를 화면 정렬을 대충 좀 어느 정도 좀 맞추기 위해서, 자, 어디로 가시냐면, 됐나? 특별하게 맞출 건 없긴 한데, 네, 어쨌든 가운데를 적당하게, 자, 한번 맞춰줘야 되는데, 자, 얘가 어디로 가면 되나? 잠깐만요. 윈도우에 가시면 얼라인이 있어요. 맞아. 요거 걸로 하는 게 편하지. 자, 윈도우 가주세요. 윈도우에 가면 얼라인. 자, 얼라인 패널을 띄워주시고, 그래서 가운데로 좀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지금 얼라인 패널이 튀어나오실 거예요. 자, 그래서 윈도우에 얼라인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얼라인 밑에 여기 나오시잖아요. 그죠? 자, 그냥 뭐 편하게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시면 되지 뭐. 중앙에 대충에 맞추려면 요거 한번 누르고 요거 한번 누르면 화면의 중앙에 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얼라인 패널에서, 자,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 요거 한번 누르면 수평과 수직을 한 번씩, 네, 그래서 중앙을 대충 맞춰줬죠. 예. 자, 그럼 됐어요. 이걸 3D 상에서는 align이 안 됩니다. 왜냐면 3D에서는 좌표축이 생기기 때문에 이 화면 중앙이 안 맞아. 예. 그래서 이거 꼭 2D에서 하셔야 돼. 자, 2D에서 align 정렬 어느 정도 하시고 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곧장 우리 3D로 바꿔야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3D 화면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3D 활성화 시켜 주시고, 예, 그러면 얘가 갑자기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top view가 아니라 여기는 custom view, 그죠? 예, 이쪽은 custom view로 놓는 걸로 저희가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custom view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입체처럼, 자, 원근감 있게 보는 걸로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ustom view, 여기는 그냥 active camera. 자, 그럼 준비됐고요. 자, 이때 이 글자를 갖다가, 자, 우선 뭐 간단하게 이제 animation 시켜볼 건데, 자, 이거를 카메라를 만들어서 저희가 할 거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만들기 위해서 아까처럼 저희 카메라 뭐 단축키 Control Alt Shift C 누르시면 뭐 카메라 나오죠. 이렇게 Control Alt Shift 다 누른 다음에 그냥 뭐 C 누르시면 돼. 자, 그럼 카메라 나왔어요. 아까 그대로 그냥 있는 그냥 카메라 그냥 기본값 쓸게요. 자, 오케이. 그럼 약간 화면 줄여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현재 지금 딱 나타난 거 보셨죠? 아까 좀 전에 한 거 카메라. 자, 그럼 카메라 나타났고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이쪽으로 갔다가 좀 한번 카메라를 돌려서 카메라 위치를 바꿔서 돌려서 animation을 만드는 걸 해볼게요. 자, 그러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자, active camera 여기를 활성화시키시고, 자, 일단 활성화시키시고, 잠깐 여기 카메라에서 포지션의 값을 좀 활성화시킬게요. P 누르시면 P. 카메라 layer 찍고 P 누르면 포지션 나오죠. 네, 오케이. 네, 위치를 바꿀 거니까. 자, 포지션 활성화시키고 아예, 자, 처음부터 1초의 animation 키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1초부터, 아, 0초부터. 자, 0초의 카메라 키 animation 포지션 일단 활성화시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한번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카메라 자체를 화면에서 돌릴 건데, 여기서 돌릴 거예요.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여기. active 화면을 찍고요. 그 다음에 요거 화면 여기서 돌릴 때, 반드시 요걸로 하셔야 돼. Unify Camera 요거 to 도구로 하셔야 돼. 자, 그래서 active 화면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active 화면에서, 자, 뭘 선택하시면 이거 Unify Camera죠. 이게 전에 한번 전 시간에 잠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그 화면을 돌릴 때 쓰는 거예요. 그죠? 예, 화면을 돌리고 이동할 때 쓰는 거. 자, 그러면 저 됐고요. 자, 이건 이제 이동을 해야겠죠. 1초, 1초 뒤로 움직일게요. 1초. 1초씩 끌게요. 1초 뒤로.
자, 1점 치셔가지고 뒤로 1초 뒤로 움직인 다음에, 자, 여기 active camera 하면서 얘를, 자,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돌립니다. 근데 여기서 돌릴 때 화면을 보세요. 화면. 지금 화면 돌아가는 거죠? 저처럼 이렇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주셔요. 예. 여기 active camera에서 움직이는 건데 보는 건 custom view를 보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양쪽을 다 보면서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게끔. 그죠? 얼추. 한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 예, 이 정도 가지 뭐. 일단 이렇게. 이 정도 합시다. 그냥 이렇게. 자, 그럼 얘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거의 90도 꺾여가지고 지금 거의 얘가 안 보이죠? 이렇게. 예, 그죠? 돌아갔으니까 카메라가. 자, 됐나요? 이렇게. 자, 그러면 키가 바로 만들어진 거 보이죠? 그죠? 예, 돌아갔으니까 키가 위치가. 예, animation 키 만들었으니까. 자, 화면 돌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디로 또 움직이냐면 저기 1초 다음에 이제 저기 2초로 움직이면 되지 뭐. 2초씩 움직입시다. 자, 그래서 2초 점 2점 해가지고 2초로 움직이고, 자, 이번에는 또 active camera 또 찍고 uniform camera에서 자, 또 돌립니다. 이번에는 화면을 보세요. 이렇게 돌아가게 될 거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돌리면 이렇게. 그래서 거의 화면에서 직각 수평으로 쓸 때 멈춰주면 되겠어요. 그죠? 거의 직각 수평이 됐잖아. 그럼 얘가 화면이 돌아간 거가 되지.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돌린 거지. 글자를 돌려가지고 뒤로 백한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요 위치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걸 잘 보시면서 하셔야 돼. 양쪽을. 자, 그 다음에 또 3초. 3초 가셨어요? 자, 3초 간 다음에 또 마찬가지. 자, 여기 화면 active camera에서 또 찍고 돌립니다. 또 샤샤샤 이쪽으로 돌려야죠. 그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면서 샤샤샤 돌려서, 자, 어디까지 돌려야 되냐면 이렇게 거의 수평당게끔 돌려야죠. 너무 돌렸다. 이렇게. 그래서 조금만 더 돌려야겠네. 그래서 안 보이게 일직선으로 서게. 그러니까 active camera에서 봤을 때는 거의 정면에 그냥 일직선으로 안 보이게 만들어 주시면 거의 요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요게 3초. 그죠? 네. 자, 이제 얘를 이제 다시 이제 4초대로 움직여서, 자, 4초 다시 뒤로 가서 4점. 자, 4초대로 움직이면서, 자, 이제 다시 이제 여기 active camera에서, 자, 이번엔 다시 또 돌립니다. 반대로 돌리겠죠, 이렇게. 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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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얘가 이제 화면에 딱 서야죠. 화면이 서게. 그래서 너무 돌렸네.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서 여기 보시면서, 자, 조금만 밑으로 좀 내려야 되겠네. 그죠? 이렇게. 네, 그러면 거의 맞아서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아유, 됐어, 됐다. 그럼 다시 한 바퀴 돌았잖아, 지금. 그죠? 아, 힘들었다. 네, 그래서 어쨌든 active camera를 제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를 이렇게 돌려서 화면을, 그죠? active camera로 돌려서 키를 만든 거예요. 그죠? 네, 됐네. 그럼 얘가 어떻게 했어요? 한 바퀴 도는 거지. 자, 볼까요? 카메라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찍었으니까. 자, 그래서 한 바퀴 쭉 보겠습니다. 스페이스 쳐보세요.
잘 돌죠? 예, 돕니다. 예, 그죠? 회전 준 게 아니라 포지션 카메라 바꿨는데도 얘는 돌아. 자, 됐는데 잠깐만, 여기서 약간의 조금 그 뭐가 있냐면 흔들리는 걸 알 수 있어. <laughs> 그쵸? 춤춰. 아니 그도 그럴게 내가 뭐 무슨 로봇도 아니고 완벽하게 이거를 어떻게 포지션을 딱 맞출 수가 있나 이게? 예? 그 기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면 돌긴 잘 돌았는데 약간 춤을 추면서 아마 이게 뭐 괜찮으면 가는데 나는 이게 춤추는 게 좀 싫다, 완벽하게 딱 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한계가 있지. 그죠? 그래서 그 다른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 더 해보면 끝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일단 그걸 좀 하겠습니다. 자, 잠깐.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카메라를 이용해서 한번 간단한 카메라의 위치를 이용한 포지션을 해서 animation 만들기 해봤는데, 근데 단점은 얘가 춤을 좀 춘다. 예, 울렁울렁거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돌리고 싶을 때는 자, 이렇게 하면 조금 문제가 좀 있어서 아까 우리가 좀 전에 하셨던 그 null object를 여기다 또 사용합니다. 자, 지금부터 null object를 쓰겠는데요. 자, 이거 comp를 갖다 그대로 그냥 복사해서 그냥 바꿔서 쓸게요. 자, 컨트롤 D 하면 되겠죠. 복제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 따닥 클릭하고, 자, 두 번 따닥 클릭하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카메라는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그죠? 얘는 그냥 눈 감겨, 그죠? 눈 감겨버리고요. 자, 아예 새로 하나 또 만듭니다. 컨트롤 시프트 C, 아, Alt Shift C죠. 예, 다 눌러야죠. 아, 그리고 잠깐, <laughs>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two node 카메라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one node 카메라 하면 아까 또 달려 이게. 예, 그러니까 two node 카메라라는 걸 기본으로 하실게요. 예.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그럼 카메라 2가 만들어지셨고, 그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카메라 2까지 됐고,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null object를 만들기 위해서, 자, 아까 우리 null object 오른쪽부터 눌러서, 예, 자, 그 다음에 new, 그 다음에 요거 null object. 자, 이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null object가 여기 하나 생겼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얼른 빨리 null object를 3D화 해야죠. 예, 그래서 3D 옵션 활성화 시켜주세요. 이렇게 3D 활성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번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이 null object를 갖다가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걸로 animation을 간단히 만들게요. 또 굉장히 간단해요. 그 null object를 딱 찍고 얘가 지금 화상각에 이 애프터 이펙트는 글자랑 같이 존재하죠. 그렇잖아요. 지금 원래 지금 여기 위치에 여기 있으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놓고, 자, null object를 자, 회전값 R을 줍니다.
그럼 당연히 R을 선택하시면 뭐 3D니까 X, Y, Z까지 쭉 나오죠? 자, 그래서 거기에서 얘는 Y축이에요. Y축. 예, Y축이 얘가 요 Y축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Y축에다가 animation 키를 활성화시킵니다. 아시죠? Y축에다가. 자, 그럼 저 Y축에다 animation 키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몇 초까지 가냐면 한 4초 정도 가까이 4초? 우리 아까 4초 정도 갔으니까 4점 쳐가지고 4초로 뒤로 물리고, 자, 4초에다가 1회전을 시키면 되니까 그냥 에라 여기 1 곱하기 0에 그 1자를, 아니, 0 곱하기 0에 0을 1로 바꿔버립니다. 네, 여기를 1로. 자, 그러면 여기가 1로 되면 엔터 치면 얘가 한 바퀴 회전하겠다는 뜻이겠죠. 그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1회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한번 보시면 뭐 글자는 가만히 있고 일단 얘는 지금 한 바퀴 회전하는 거 보세요. 한 바퀴 회전하고 있죠? 그죠? 카메라 보시면 예, 여기 지금 한 바퀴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자, 그럼 됐어요. 자, 그러면 저 이렇게 한 바퀴 회전한 상태에서 자, 이제 뭐만 하면 되느냐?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카메라 있죠? 카메라. 카메라 2예요. 그죠? 카메라 2를 자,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자, 이번에는 재미삼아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예, 여기 보시면 앞에 보면 이렇게 그 골뱅이 모양처럼 생긴 거 있죠? 자, 이놈을 이걸로 링크 걸어도 돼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도 링크 걸립니다. 그래서 딱 놓으시면 바로 null 1이 링크가 바로 걸립니다. 좀 직관적이죠? 예, 그래서 헷갈릴 땐 이렇게도 해. 자, 그래서 딱 하시면 바로 링크가 걸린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이제 한번 스페이스바 눌러보세요. 완벽하게 잘 돌아가잖아. 그죠? 예. 자, 그러니까 얘는 안 흔들려. 흔들릴 수가 없이 그냥 정확하게 null object 90도 확 돌아갔고 카메라는 그걸 따라서 갔으니 당연히 한 바퀴 정확하게 회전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별 무리 없이 카메라가 돌아가는 거 아니고 null object가 돌아가지만 어차피 카메라가 돌아가는 것처럼 되는 거죠. 따라가니까. 예, 그렇게 되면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회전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번 세이브 해주시고. 네. 자, 그래서 카메라 실습 엎어치면 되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비디오 이펙트의 큰 줄거리 중에 먼저 Ani preset이라는 것을 뭐 preset 먼저 적용하는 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뭘 하나 가지고 오시냐면 타이핑을 치면서 나오는 효과가 있어요. 그죠? 이거 또 많이 쓰는 효과죠. T, Y, type 영어로 해야죠. 예, 타입 이렇게. 그럼 타입만 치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typewriter, 그죠? 예, typewriter, 그죠? 요겁니다. 요거. 자, 그래서 요거를 이따가 쓸 거예요. 자, 우선 글자를 하나 입력을 해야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뭘 해요. 그죠? 예, 이거 효과를 일단 찾아놓고, 자, 여기다가 글자를 하나 쓰겠습니다. T자로 해서, 자, 여기다가 뭐라고 쓰냐면 typewriter라고 쓸게요. 그대로. 예를 들면 타입, 그 다음에 라이트죠. 얘가 지금 뭐 그대로 보면 쓰면 되죠. 그죠? 예, 아까 어디 갔어 이거? 그제 또 어디 갔어 이거? Typewriter. 아, 스펠 어렵네. <laughs> 자, 그래서 타입, 그 다음에 라이트, 예, 이렇게 되나요? 예, 그쵸? 자, 이거 좀 뛸게요. 타입하고 라이트하고 떠야겠죠. 예, 좀 이렇게 해서, 자, typewriter. 자, 명령어로는 붙었지만 실제로 의미로 좀 떨어져야죠. 자, 그래서 typewriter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조금 키워서, 자, 너무 좀 사이즈가 좀 작네. 예, 좀 키우고 적당하게 이 정도. 어거지로 지금 내가 좀 늘렸는데, 예, 뭐 이 정도 되면 되겠죠. 자, 적당하게 이 정도 놓겠습니다. 자, 그럼 자, typewriter라는 글자로 해서 일단 글자를 하나 썼습니다, 저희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typewriter를 바로 그냥 여기다 적용시키기 위해서 두 번 클릭합니다. 레이어를 두 번 따닥. 네, 끝났어요. 그럼 바로 이제 적용이 됐어요. 근데 이거 설정한 값을 좀 볼게요. 이거 저기 이렇게 놓고 스페이스바 치면 되죠, 그죠? 예, 바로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했잖아요. 프리셋은 키값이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일단 적용하면 바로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냥 바로 타이프 치듯이 나오는 글자. 그냥 이거 그냥 글자 쓰시고 바로 적용하면 끝나. 자, 그런데 이제 몇 가지 이제 저희가 세팅 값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다 놓고, 자, 여기다가 놓고 키 값을 보시면 얘가 이미 키가 있어요. 예, U 키를 누르면 키 있는 건 다 보인다고 그랬잖아요, 저희가. U, U, 예, 알파벳 U. 자, 알파벳 U를 누르시면 지금처럼, 예, 이렇게 타이프라이터에 해당되는 수치가 보이고 스타트가 나와 있네요. 스타트의 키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첫 번째 0%부터 시작해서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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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해서 100%까지 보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얘가 나타나겠죠. 자, 이 시간은 타이핑 치는 시간은 바로 이 키 값의 그 거리에 달려 있죠. 얘가 지금 이 정도 속도인데, 아니 나는 더 천천히 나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뒤로 밀면 되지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뒤로 밀어서 키를 뒤로 빼버리면 얘가 쳐지는 시간이 훨씬 길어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속도는 이 키가 얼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느냐, 예, 그거 가지고 하시면 되고, 예, 다시 좀 앞으로 좀 보내고, 답답하니까 빨리빨리 나오게. 자, 그럼 다시 이제 2초로 제가 좀 앞으로 좀 당겼고요. 그럼 좀 빨리 나오겠죠. 빨리 쳐가지고 따다닥 나오겠죠. 자, 그래서 타이핑 치는 속도는 그걸로 좀 조절하시면 되고, 자, 이제 이번에는 어떤 걸 해주시면 되면, 자, 거기에 여기 좀 보세요. 이 우리가 아까 했던 이 range selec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자, 다시 줄였다가, 줄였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걸 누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줄였다가 다시 접었다가 다시 펼쳐보세요. 예, 그럼 얘가 쭉 하고 옵션이 쭈룩 뜹니다. 그죠? 예, 이렇게. 자, 그럼 이제 거기에서 자, 어드밴스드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어드밴스 옵션이 있습니다. 이래. 어드밴스 밑에 하단에 그때 다시 한번 밑으로 똑 떨구면 뭐가 또 쫙 나와. 뭐 이렇게 많아, 그죠? 예. 자, 어쨌든 잠깐 보실게요. 여기서 일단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Unit와 base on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 이제 base on이 중요합니다. Base on. 자, base on이 현재 뭐로 되어 있냐면 캐릭터로 되어 있죠. 캐릭터. 캐릭터는 문자라는 얘기입니다. 한 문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가 어떻게 얘가 보이냐면 타이프하고 이렇게 쭉 써지는데 이걸 한 문자씩 보는 거죠. 근데 여기 가만히 잘 보시면, 그죠? 공백까지 잠깐 이게 좀 한 템포 얘가 지금 보시면 타이프하고 공백 한번 딱 찍고 넘어가잖아. 그죠? 예, 공백 한번 찍고 넘어갑니다. 그죠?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캐릭터를 내려보세요. 그럼 뭐가 세 가지 옵션이 더 있어. 그쵸? 세 가지 옵션 더 있습니다. 그 바로 붙은 character excluding spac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자, 이 character excluding space를 보시면, 자, 어떻게 되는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예. 차이가 없나요? 자, 다시. <laughs> 다시 한번 비교볼게요. 캐릭터를 하고, 자, 캐릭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네. 지금 보면, 자, 이거 좀 너무 빨라서 그런가 보다. 자, 좀 천천히 할게. 너무 빨라서 눈이 아파. 4초로 다시 뒤로 볼게. 자, 좀 천천히 하면 얘가 지금 답이 나와. 자, 천천히 해서, 자, 다시 캐릭터로 일단 원래 처음에 캐릭터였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보이죠? 한 박자 얘가 지금 어떻게 돼요? 예, 그죠? 딱 하고 바로 그냥 저기 뭐예요? 예. 띄고 그 다음에 넘어가잖아요. 그죠? Excluding 한번 해볼게요. Excluding 하면 어떻게 되는가? Excluding 하면 타이프하고 그 다음에 너무 건너뛰죠. 이렇게. 예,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 공백을 건너뛸 것이냐, 아니면 그냥 공백까지 잠깐 쉬었다가 갈 것이냐, 뭐 그 차이야. 뭐 별건 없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워드를 놔볼게요. 워드. 자, 이거를 워드 옵션으로 바꿔주시면, 자, 이 옵션을 끝나서 한번 스페이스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나? 자, 보시면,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타입하고 한꺼번에 나와. Type, write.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뭐 문장이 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문장이 엄청 길어. 그걸 갖다 일일이 타자 치면 시간 많이 걸릴 거냐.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아예 그냥 한 그 저기 뭐야, 단어씩 착착착 나오게 문장씩 고르려면 워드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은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고, 자, 다시 앞으로 좀 돌아와서, 아, 뒤로 가서 글자가 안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T에다가 자, 이렇게 하시면 되지 뭐. 타이프라이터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엔터 치고 갖다 붙이고요. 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두 줄을 만들었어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지금 이제 보시면 두 줄이 됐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예, 워드. 예, 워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워드로 바꾸게 되면 당연히 보시면 첫 번째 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이렇게 한 단어씩. 그쵸? 예, 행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 두 행으로 되니까 두 행이잖아요. 행이. 라인으로 바꿀게요. 라인. 맨 마지막에 라인 옵션인데, 이 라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보시면, 자, 그죠? 타이프 쫙 나오고 좀 쉬었다가 타이프라이터 나오고, 그죠? 예. 그러니까 한 라인씩, 그냥 한 라인씩 보여줘라, 뭐 그런 의미죠. 예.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베이스에 대한 걸 어떤 걸 하냐에 따라서 보여지는 그 단어의 양이 달라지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상황 맞춰가지고 어떤 게 좋으실 거예요? 뭐 여러분들 animation에 맞춰가지고 바꿔주시면 돼요. 기본값은 캐릭터가 되겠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제가 설정을 하는 거를 말씀드렸고, 네, 자, 그럼 저 이렇게 해서 우선은 기본적인 이펙트 중에 이렇게 프리셋을 이용해서, 이 프리셋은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이미 세팅되어 있는 타이프라이터라는 animation 효과를 바로 때려주고 거기서 설정값만 조금만 바꾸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글자 타이핑을 animation을 만들 수 있는 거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거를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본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프리셋에 관련돼서 저희가 한번 해봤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저장하고요. 세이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비디오 이펙트라고 하고, 네, 비디오 이펙트. 이거 잘못했다. 자, 하고 저장해 놓으시고, 자, 좀 이따가 이제 요 다음에 이제 그 실제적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키를 만들어 가지고 이펙트를 넣는 몇 가지 좀 많이 사용하는 효과들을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저장 좀 하시고요. 자, 한번 끊고 가야지.